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원상원입니다. 자, 오늘 이제 어, 구 다시 이 스테이지 플러스 숨겨진 미션, 네, 보너스 스테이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진행을 할 건데요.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estroying the supply base here will prevent the missile complex from receiving reinforcements.
Put all the civilians on the evac shuttle, sir. These are some scary-looking shiners.
Kane's been using Tiberium to manipulate their D N A for cyborg production.
They say they had some information on an underground Nod power station that feed the Tiberian missile plant. Sir, they're ready to fight.
Well, maybe we should give them a chance at a little payback. Suit them up. We'll go out to the supply base. Then we'll find out what they really know about this power grid.
Reinforcements have arrived.
자, 이번 미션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어, 찾아라. 내가 이제 건물 지을 곳을 찾아라. 두 번째, 그냥 뭐 chemical station을 부셔라 이건데, 그냥 노드 기지 다 부셔라입니다. 자, 그리고 숨겨진 미션. 고스, 고스트 스토커가 타고 갈 기차를 찾아라. 이거는 없기에 제가 추가를 하는 겁니다. 자, 이제 뭔지 이제 설명을 해 드릴 거예요. 좀 이따가. 근데 이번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제가 정말 정말 화를 많이 나는 스테이지예요.
Reinforcements have arrived.
왜냐면은 아니, 쟤는 슈퍼무기 주는데 난 슈퍼무기 없어. 나 맞고만 있어야 돼. 어? 어이, 기분 나빠. 왜 나만 맞아야 되냐고. 그렇잖아요. 어? 씨. 자, 일단은 시작하면은 바로 여기 근처에다 건물 지으면 게임 터집니다. 그래서 조심조심. 이거 엠씨브이 밟으면은 한 삼 초 만에 터지니까 밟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얘 터뜨려야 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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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를 터뜨려야 돼. zealot을 조심해주고. 어우, 쟤네 저거 뭐야. 수비 좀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어쨌든 지금 최대한 빨리 기지를 건설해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 더 해주고, 그리고 이거 chemical tank 이것도 이제 부숴주시면은 돼요. 아, 근데 솔직히 여기서 시작을 하고 싶기는 합니다. 아, 여기서 시작을 하고 싶기는 한데, 이 파란 타이베리움, blue Tiberium이 좀 유혹이 크기는 하지만, 그래도 제가 이제 하는 방법이 하나 있기 때문에, 뭐냐, 얘네들 이제 슈퍼무기가 있다고 했잖아요. 화학 미사일을 던져요. 그래서 그 미사일을 던지면은 초록 가스가 있는데, 그 가스의 유닛이 죽거나 건물이 죽으면은 어떻게 되냐, 미세로이드가 생기게 돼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머리 아파지겠죠? 자, 그래서 일단 오면은 이건 이제 제 팁인데 엠씨브이를 최대한 이 밑에 쪽에다 지으세요. 그러면은 희한하게 얘가 이제 처음 던지는 슈퍼 무기를 저한테 안 던지더라고요.
New construction options. Construction complete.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New construction options.
버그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하면은 이쪽 부분에다가 유닛을 배치를 해줘요. 그래서 이제 배치를 해주고 splash 맞지, 맞지 않게 splash 조심 배치를 해주시고, 어쨌든 항상 이제 말씀드리지만은 처음에 시작할 때는 돈, 예, 돈을 좀 많이 먹어야 되니까, 아, 이번에 이제 factory부터 좀 짓는 그걸로 갈게요.
Construction complete. New construction options. Construction complete. New construction options.
그리고 아까 여기 이제 빨간색 Weed Eater가 이쪽으로 이제 올라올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맞아야죠.
이 새끼야.
그래서 이 처음 부분이 사실 뭐 타선하는 데 있어서 많이 좀 지루하죠.
Construction complete. New construction options.
네, 지루한 부분이기도 하고, 근데 뭐 어쩔 수가 없어요.
Building.
뭐 여러분들 스타크래프트 해보셨잖아요.
Missile launch detected.
자, missile launch detective 안 날라와요.
Insufficient funds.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이렇게 지으면은 희한하게 날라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부분을 팁이라고 보시면 돼요.
Unit ready.
그래서 이거 이대로 좀 건물을 짓고 하시면은, 야, 아니 아니 너 아니 쉬지 말라고 씨.
Construction complete.
그래서 이런 식으로 피해를 최대한 덜 입는 쪽으로 운영을 해주셔야 돼요.
Low power. Building. Building.
저 가스가 그냥 아픈 게 아니라 정말 많이 아파요. 그래서 이거 해주시고
Construction complete. Building.
이거 해주시고 좀 클릭을 해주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하베스트가 멍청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스타크래프트는 그냥 저거 해라 하면은 근처에 있는 것만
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
Unit ready.
가잖아요. 근데 얘네는 그런 거 없어요. 노빠꾸요. 그냥 직선으로 쭉 가는 거야. 아, 내가 가깝든지 말든지, 어, 사령관 네가 뭔데 이래라 저래라 막 이런 식으로 좀 짜증나게 해요. 그래서 이건 좀 이제 주의를 해주시고, 어, 이 밑에 쪽에다 이제 하나씩, 아, 여기 잘못 지은 것 같은데?
Building. Building. Construction complete. Building.
이거 터질 것 같은데, 느낌에.
Building.
그러고,
Building.
레이더 올려주시고, 이 하나는 여기다 이제 보내주시고, 울버린을 한 두세 정도를 운영해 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Unit ready. Building. Construction complete. Unit ready.
오, 이렇게 하나 지우고, 서비스 depot으로 이걸 좀 수리를 할게요.
New construction options. Building.
그래도 버리긴 아까우니까.
Unit ready.
울버린 이렇게 해주시고,
Unit ready.
자,
Insufficient funds.
아, 돈 진짜 니 뭐하냐. 아니, 아, 진짜. 아, 아, 혈어 몰라. 아니, 네가 먼저, 야, 너 그 하지마. 너, 너부터 들어가.
Construction complete.
너 여기 일로 들어가. 이러면 되잖아. 아니, 효율적으로 하면 되는데 왜 자꾸 멍청하게. 아, 진짜. 우리 저기 뭐야, 어?
Repairing.
보시는 분들, 어? 구독자분들, 어? 이제 검색해서 오시는 분들. 졸리다고, 어? 졸리지 않게 내가 지금 계속 말을 하고 있는데, 빨리빨리 해야지.
Building.
쟤네 이제 월급 까겠습니다.
Unit repaired.
이게 무슨 소리야?
Missile launch detected.
자, 이제 오죠.
Repairing.
자,
Base under attack. Construction complete. Cannot deploy here. Building.
Ready for action. Yes, sir.
Unit ready.
Ready for action.
안 되겠네요. 네, 조금만 좀 빨리 뽑고 바로 저 부시러 갑시다. 이런, 이씨.
Unit ready.
일단, 이제부터는 날라올 거예요. 처음에는 안 날라오는데 이게 두 번째부터인지 이렇게 이제 날라오더라고요.
Unit ready.
이게 왜 그런지 정확히 알면은 저도 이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고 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니까 뭐 그냥 대충 뭐 이렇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좀 더 편할 것 같아요.
Building. Unit ready. Building.
그래서 왼쪽에 이제 미션 이제 보시면은 Destroy all the chemical tank, 어, chemical tank를 다 부셔라.
Building. Unit ready.
아까 이제 여기에 있었던 그 하얀색 건물 있죠? 어, 그리고 Destroy the Nod base.
Unit ready.
음, 그냥 노드 기지 다 부시면 돼요. 그리고 에이피씨는 하나는 이게 잠깐만, 이게 아마 괜찮았지.
Building.
여기다가 하나 두세요. 여기다 하나 두시고
Unit ready.
타이탄 또 신나게 뽑아가지고 바로 갈 겁니다. 네, 저도 이제 짜증나기 때문에
Unit ready.
뽕! 자, 괜찮아요.
Building.
그리고 factory 이제 하나 더 짓는 이유가 여기다 지어가지고 좀 더 그 동선을 아끼기 위해서 저 짓도록 하겠습니다.
Unit ready. Unit lost.
에이피씨도 터지는구나. 저런.
Unit ready.
그래서 이게 좀 상당히 좀 짜증나요. 그래서 아까 이제 울버린 뽑은 이유가 울버린으로 좀 지져주면은 얘가 이제 금방 터지거든요.
Unit ready. Construction complete.
그래서 공격을 받으면 저런 식으로 이제 가스가 나옵니다.
Primary building set.
Unit ready.
그래서 울버린으로 이렇게 치면 금방금방 없어지기 때문에 되게 편해요. 아, 그러면은 잠깐만, 어차피 유닛이 좀 더 모이고 해야 되니까, 아, 이것도 없애고 오고 싶은데
Unit ready. Unit ready.
왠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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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Missile launch detected. Base under attack. Unit ready.
지금 잠깐 뭐 들어가는 소리 들렸는데?
Building.
Component 좀 지울게요.
Construction complete. Building.
이건 이제 안 터져요. 웬만하면 안 터져요.
Unit ready. Construction complete.
업그레이드 알피지.
Unit ready.
자, 에이피씨 가지고 이쪽에 올 거예요. 왜냐?
Unit
우리는 이제 all clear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숨겨진 미션이 있기 때문에, 자, 일단은 여기다 이제 대기를 해 놓을게요. 자, 대기해 놓고, 이 정도 유닛이면은 이제 출발해도 돼요. 출발해 주시고,
Unit ready.
이제 추가 병력을 계속 찍어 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뭐 항상 유닛 처음에 없으면은 모아가지고 기지 부시고, 처음에 이제 돈 모으고, 처음에 이제 돈 모으는 게 가장 중요하구나. 돈 모으고 유닛 뽑고 적기지 부시고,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한다고 보시면 되죠. 여기 위에도 이제 자원이 있는데 굳이 뭐 저거까지 먹어서 제가 clear를 못할 정도는 아니니까 여기 이제 자원은 무시하도록 하고, 자, 이렇게 여기 가다 보면은 여기가 이제 일 차 defense, 일 차 defense.
Unit ready.
그 다음 defense는 문제가 artillery 두 대가 있어요. 그리고 건너편에 오벨리스크. 아,
Unit ready.
쟤네는 왜 나오자마자 왔냐. 그래서 여기를 가시면 저, 저 제가 말씀드렸죠. 바로 나오죠.
Unit ready.
오벨리스크 바로 나왔죠. Artillery 그냥 먼저 부셔야 돼요. 그 다음 오벨리스크, 그 다음에
Unit Unit lost.
저 탱크, 오벨리, 오벨, 저 뭐야, 아, 오벨리 아니라 저, 그, 뭐, 뭐, 뭐야, artillery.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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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Unit lost. Missile launch detected.
자, missile launch detect. 자, 항상 확인해 주셔야 돼요.
Unit ready.
괜찮아요.
Base under attack.
이건 뭐 터져도 상관없습니다. 그러고 이쪽으로 오고, 그 다음에 자, 이제 부셔주시고, 어쨌든 노드 base를 다 부셔야 되는 그 미션이기 때문에 좀 귀찮아요.
Unit ready. Unit ready.
그래서 울버린이 왜 제가 뽑아야 되는지도 좀 더 설명해 드릴게요.
Unit ready.
이 위로 가시면은 mid eater들이 계속 어, 저한테 가스 던졌던 그 슈퍼 무기 어, 빨리빨리 처리를 하는 거고, 이 그지 같은 무기 이거 빨리빨리 터뜨려줘야 돼요.
유닛은 이제 꾸준히 뽑아주세요. 이게 이제 chemical tank거든요. 이것도 부셔야 돼요. 이거 부시고, 이거 부시고, 이거 부시고, 이거 부시고, 이거 부시고! 와우!
빨리 죽이고 갑시다.
야, 울버린 어디 갔어? 어, 울버린 중요합니다.
Unit ready.
잠깐만. 자, 울버린 일단 무조건 살려야 돼요. 자, 근데 어차피 굳이 올라갈 필요가 없어요.
Unit ready.
왜냐면 위에 올라가면은 오벨리스크가 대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내가 아프잖아요. 내가 안 아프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 자, 여기 이제 발전소 보이죠? 예, 이거 보시면 돼요. 저기 선생님들 어디 가세요? 저, 저, 저기요? 저기요?
Unit ready.
저, 저, 저기요? 저기요? 선생님? 선생님, 저기 자꾸 어디 가십니까? 예, 저기 맞아 죽으셔야 돼요. 어, 뭐야, 왜 이 정도면은 얘네 이거 터뜨렸나? 어? 이건 변수인데? 이게 원래 이 정도 시간이면요, 그, 어? 아닌데, 안 터졌는데 뭐지? 이해가 안 되네. 원래 저게 여기까지 퍼져가지고 이게 터져야 정상이거든요. 근데 터지질 않고 이렇게 버티고 있네요. 자, 일로 가시면은, 자, 여기 고스트 스토커 바로 나오죠.
Mutant Commando available.
그래서 제가 이제 아까 대기해놓은 고스트 스토커를 저기다 보낼 거예요. 조심, 이거 밟으면은 많이 아파요. 아, 어차피 지금 깼으니까 저걸 내가 잠깐 하나 보여드려야겠다. 잠시만요. 여기서 이렇게 하고 유닛을 일부러 하나 밟아볼게요. 지금 피가 많은 한 뭐 이 정도? 아니야, 만땅 하나를, 자, 보세요. 이게 피 다는 게 미쳐요. 자, 이런 식으로.
Unit lost.
그래서 어? 저것도 살아있네? 음, 뭐 가가지고 이제 해주면 되고. 어디 갔어? 그래서 여기에 해주시고.
Building. Building.
그래서 이 저 뭐야 데이놀 몬스터가
Unit ready.
짜증이 나요. 이, 이것도 안 봐줘 이거는. 자, 가져갑시다. 여기다가 이제 고스트 스토커 가지고 기차에 태우면은 미션 이제 성립이 돼요. 그러니까 미션 성립이 되려면은 제가 이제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Construction.
우리가 구 다시 일 스테이지를 clear를 무조건 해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여기를 봤을 때 이 고스트 스토커가 여기에 이제 나와요.
Ready.
그래서 이 고스트 스토커를 태우면은 다음 그게 진행이 된다. 숨겨진 미션이 진행이 된다.
Mutant on duty collector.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어쨌든 이렇게 되면 거의 끝났죠.
자, 엔지니어는 이제 저희 집을 뺏으려고 하지만은 제가 이제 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Supply base needed.
그리고 이제 나머지 유닛은 이 밑에 쪽, 밑에 쪽에 저게 많이 있거든요.
Unit lost. Unit lost.
SAM site가 많이 있거든요. SAM site 정리해 주시고, 네, 뭐 건물 때려도 안 아픕니다.
Unit lost. Base under attack.
어, 뭐 건물 때려도 뭐 문제가 없고 그 상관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나머지 잔당들 처리해 주시면 미션이 끝나는 게 되는 거죠.
Building. Primary objective achieved.
미션 또 이제 클리어했다고 바로 이바가 대답을 해주죠. 뻥. 원래 이거 터져야 되는데.
Construction complete.
그리고 또 뭐 막 지어요. 뭐 돈 많이 있으면 좋잖아요.
Building.
기분이 좋죠. 뭐 건물 딱딱 부셔주면은, 자, 혹시 모르니까 튕길 수도 있기 때문에 세이브를 하겠습니다. 오케이.
Secondary objective achieved.
자, 이렇게 구 다시 이 스테이지가 마무리가 됐는데 바로 이어서 special mission이라고 해야 되나? 숨겨진 미션, 어, 숨겨진 미션이 진행이 될 거예요.
Sure you know where this train is headed?
You sure you brought enough C four?
There's enough explosives in the next car to blow us back in time. Just make sure you sink the stuff at all the power plants.
No detonation until we get back above ground. Agreed?
Agreed.
Establishing battlefield control. Stand by.
자, 이 숨겨진 스테이지, 여기는 간단해요. 미션이 정말 간단하고 유닛도 얼마 안 주기 때문에 그냥 씨포로 power plant 부셔라. 이게 다예요. Tiberium life, lifeform detected 떠라.
Tiberium life form detected.
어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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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진짜 저 무서운 애들이에요. 제가 유닛이 없을 때 기지 들어오면 대형 사고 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유닛이 다 내릴 거예요. 바로 위로.
Have arrived.
바로 위로 올라가 줍니다.
올라가 주시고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Already there.
이제 시작을 하면은 이제 처음에 이거 그 mutant hijacker 가지고 이제 먹어주시고,
What do you want? Give me an order.
이거 봐, 이거 혼자서 다 쓸잖아. 이거 뭐 하는 거야? 어우, 이, 이, 바, 이, 바, 이, 바, 이, 바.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과연. 아, 이건 탱크가 이기겠다.
K O.
아, 저랑 이제 아무런 관련 없죠. 네, 무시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바로 진행을 해야 되는데 노드가 이렇게 막고 있기 때문에 기차를 타다가 멈춘 것 같아요. 자, 이제 처음 나온 이 그 power plant. 좋아요.
What do you want? Okay.
근데 사실 우마곤이 이제 자군 유닛을 한 방에 보내니까
What do you want? Give me an order. Give me an order.
이렇게 셋이 있으면은 무적이긴 해요. 어, 어떻게 보면 이제 거의 무적이죠.
Already there. What do you want? Okay.
얘 이제 splash 맞지 않게 운영을 좀 해주시고, 조심.
What? Okay.
여기까지 다 와주시고,
Give me an order.
그리고 이걸
What do you want? There. Already there. What do you want?
오케이. 이거 부시면은 아마 레이저가 같이 그렇지. 여기 아까 이제 레이저가 닿여서 이 보병이 죽었잖아요. 근데 이게 버그인지는 모르겠는데 이 레이저가 닿아도 사는 게 있거든요. 왜 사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제 잠깐 보여드릴게요. 그게 이제 뭐냐면은 이걸 이제 컨트롤 키를 누르고 이 부분에다가 딱 누르면은 얘는 살아요. <laughs> 신기하긴 하죠.
C four planted. Mission complete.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Detonate when ready, my friend.
아이, 화면 또 깨지네. 왜 깨지냐 진짜. 아이, 마음이 아프네. 자, 이렇게 숨겨진 미션까지 예, 마무리가 됐네요. 예, 그러면은 자, 다음 시간에는 구 다시 삼 스테이지, 여기도 제가 맞아야 돼요. 아, 짜증나. 왜 나는 슈퍼무기 안 줘? 그래서 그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